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딘디입니다. 오늘은 봄이 되면 꼭 찾게 되는 트위드 자켓과 함께한 네 가지 봄 코디 룩북 가져왔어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그린 자켓 그리고 부츠컷 청바지와 함께한 세련된 룩이에요. 그린 블루색 조합의 트위드 자켓은 블랭크 공삼 제품이에요. 고급 이태리 트위드 원단을 사용해 독특한 조직감이 느껴진답니다. 카라가 없는 round neck 디자인이고 크롭 길이감으로 경쾌하게 착용하실 수 있어요. 세련된 은장 단추를 사용해 포인트를 주었고요. 클래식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유행 타지 않고 입으실 수 있답니다. 안에는 폴스미스의 해피 컬렉션 티셔츠 입었어요. 스마일을 형상화한 블루 색상의 로고 플레이가 돋보인답니다. 바지는 굿덴의 플레어 진인데요. 요즘 제가 정말 자주 입는 리얼 데일리 진이에요. 컬러도 딱 연청에서 중청 사이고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부츠컷 라인이라 멋스럽게 입어줄 수 있답니다. 신발은 에스에스 시즌 신기 좋은 깔끔한 화이트 색상의 프로엔자 슐러 펌프스 신었어요. 적당한 굽높이에 발을 모두 감싸주는 디자인으로 편하게 착용하실 수 있어요. 라이트 그레이 색상의 필립림 파슬리 백으로 코디 마무리했습니다. 두 번째는 black and white, 무채색을 활용한 룩이에요. 클래식한 싱글 버튼 그리고 크롭 기장감으로 고급스러움과 캐주얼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블랙 트위드 자켓은 뮤트뮤트 제품이에요. 저처럼 하이 웨이스트 팬츠나 스커트와 함께 매치하면 더 좋답니다. 소재 특유의 올풀림 디테일 덕분에 내추럴한 매력을 느낄 수 있고요. 슬랙스와 함께하면 오피스 룩이나 포멀 룩을 완성할 수 있고 데님과 함께하면 좀 더 웨어러블한 아웃핏을 완성할 수 있어요. 이너로는 코튼 소재의 마존의 sleeveless 니트 top 입어주었어요. 뒤쪽 라인이 포인트랍니다. 슬랙스는 뮤트뮤트의 belted tuck wide 팬츠예요. 흐르는 듯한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하이 웨이스트로 다리가 정말 길어 보이더라고요. 앞쪽에 턱 디테일을 확인할 수 있고 벨트로 허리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어 딱 내 몸에 맞게 편히 착용할 수 있어요. 바지 길이가 살짝 길어서 신발은 굽이 있는 미우미우의 슬링백 신었어요. 블랙 화이트 컬러 조합이라 룩에 찰떡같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가방 역시 깔끔하게 블랙 색상의 셀린느 미니백 들어주었습니다. 세 번째는 제가 요즘 꽂혀있는 라벤더 색상을 이용한 코디예요. 아우터는 에이치앤엠의 텍스처 재킷이고요. 트위드 자켓이지만 캐주얼한 bomber 같은 느낌도 가지고 있어서 너무 feminine하거나 클래식한 디자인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완전 추천드려요. 기본 흰 티에 루즈한 청바지 입어주셔도 좋고 저처럼 흑청진과 함께 하셔도 좋습니다. 칼라가 있는 숏 기장 아우터로 드랍 숄더이고요. 큼지막한 앞쪽 포켓 두 개가 자리 잡고 있답니다. 살짝 소매가 짤뚱한 느낌이라 귀여운 매력도 있어요. 이너로는 베이직한 마시모두띠의 화이트 티셔츠 입어주었고요. 슬림 스트레이트 핏의 흑청진은 토템 제품이에요.
트위스트 심이 포인트인 제품으로 핏이 정말 예뻐서 하나만 입어도 맵시 난답니다. 신발은 아우터와 색을 맞추어 라이트 퍼플 색상의 뮬 신어주었어요. 미에르 제품이고 뾰족코와 리본 디테일이 포인트가 되네요. 가방은 깔끔하게 화이트 색상의 질샌더 투티백 들어주었습니다. 네 번째는 상큼한 라임 자켓과 함께한 룩이에요. 가디건 형식의 트위드 자켓은 그레이양 제품이에요. 봄 시즌에 잘 어울리는 밝은 컬러감으로 화사하고요. U자로 적당히 파진 넥라인으로 목걸이로 포인트를 줘도 좋아요. 소재가 정말 고급스럽고 부티가 좌르르 흐르더라고요. 다른 트위드 자켓과 다르게 단추가 없어서 미니멀한 매력도 있는 제품입니다. 이너는 tone on tone으로 그린 색상의 sleeveless 니트 top 입어주었어요. 마조네 제품이고 활용도가 높아서 색깔별로 소장 중이에요. 팬츠는 깔끔하게 세미 와이드 핏으로 떨어지는 화이트 색상의 아페쎄 세일러진 입었고요. 신발은 스트랩 디테일의 애나더 스토리즈 베이지 샌들을 신어주었습니다. 가방은 제가 너무나도 사고 싶었던 드래곤의 트리플 점프 스몰 가죽 토트백 들어주었는데요. 슈즈와 백 덕분에 완벽한 봄 코디가 완성된 듯합니다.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네 가지 자켓과 함께한 봄 룩북 재밌게 잘 보셨나요? 트위드 자켓은 은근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이라 한두 개 정도 소장하고 있으면 자주 꺼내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저의 코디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